블루베리 식재를 위해 소나무 파쇄목을 옮겼습니다. 오늘 하루 동안 옮긴 파쇄목입니다. 리어카로 기본 4포대씩 실어 날라서 하우스 입구에서 두 포대씩 작은 수레로 옮긴 다음 식재할 공간으로 전부 이동을 시켰습니다. 중력을 이겨야 되는 작업이다 보니 상당히 많은 힘이 드네요. 옆 공간은 블루베리 식재를 위한 공간입니다. 이제 오른쪽 부분에 가두리만 설치하면 바로 화분에서 블루베리를 뽑아서 식재할 계획입니다. 좌우에 두 군데는 이미 식재가 완료된 공간이고, 식재를 위해서 피트모스도 옮겨 두었습니다. 피트모스 한 포로 소나무 파쇄목 두 포를 섞어서 배합을 한 다음에 식재할 계획입니다.